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지프, 정통 SUV를 대표하는 키워드이죠. 누구나 한 번쯤 소유해보고 싶은 그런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연기관 시대에 잘 나갔던 지프도 전동화 트렌드에 따라서 체로키의 생산을 2년간 중단하면서 체로키 운명이 과연 어떻게 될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었죠. 체로키는 1세대가 1974년도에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50년이 넘어가는 긴 역사를 가진 차량인데요. 마침내 6세대로 풀 체인지 신형 체로키를 공개했습니다. 특히 지프 역사상 사실상 최초라고 봐야겠죠. 국내 소비자가 선호하는 풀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신형 체로키에 탑재되었습니다. 여기에 사이즈까지 더욱 커졌는데요. 기존 체로키는 투싼이나 스포티지와 비교가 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준중형급 SUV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신형은 쏘렌토만큼 커졌죠. 이제 진짜 해볼 만한 차량으로 곧 출시가 되는데 과연 어떤 상품성을 갖추고 있는지 최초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프, 개인적으로 그동안 너무 아쉬웠는데요. 전동화 전환과 함께 존재감이 가장 빠르게 식어간 브랜드가 어쩌면 저는 지프라고 생각합니다. 내연기관 시대의 지프는 존재감만으로도 충분히 자신을 입증하는 그런 차량이었죠. 특히 비슷비슷한 SUV와 다르게 오프로드를 주파하는 뛰어난 능력을 기본적으로 겸비하기 때문에 동급 SUV와는 확실히 다른 차량이었습니다. 새로운 얼굴을 보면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견고하면서 위풍당당한 모습인데요. 이런 디자인을 원하셨던 분들이 저처럼 많았을 것 같습니다. 기존 체로키는 마치 우주에서 온 것 같은 정통 지프만의 디자인과는 차이가 있었는데요. 특히 상위 차량과 일부러 차이를 둔 것 같은 어색한 디자인은 체로키의 매력을 좀 반감시켰죠. 하지만 6세대 신형 체로키라면 이 정도의 얼굴은 동급 차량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고요. 상남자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아니 진작 이렇게 나왔어야죠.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눈은 네모난 각진 디자인에 U자 형태의 DRL이 감싸져 있습니다. 지프의 디자인과 잘 어울리네요. 그런데 내부 광원은 아직까지 MFR로 보이는데 LED 버전이 있는지 이건 추가되길 희망해 보겠습니다. 지프를 상징하는 세븐 슬롯 그릴은 세월이 지나도 지프만의 헤리티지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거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국내에서 생각나는 차량이 있는데 바로 토레스입니다.
헤드램프, 그릴, 하단 skid plate 영역까지 비슷한데요. 토레스 오프로드 버전이 나온다면 신형 체로키와 비슷할 수 있겠네요. 특히 신형에서는 seven slot을 정통 SUV 느낌으로 좀 더 잘 살린 것 같고요. 화려함보다는 묵직한 색상에 dark한 크롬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추구했습니다. 확실히 잘생겼죠? 범퍼 하단 쪽을 보면 거친 오프로드에서 차량을 잘 보호해 줄 것 같은 아머와 같은 cladding을 전면 중앙까지 끌어올렸네요. 잘 어울리는 느낌이고요. 헤드램프 끝은 자칫 좀 뭉툭해 보일 수 있는데 디자인의 포인트 역할을 하는 엣지 포인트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의 완성도를 한층 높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얼굴이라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측면부 디자인은 지프만의 각진 디자인으로 다시 돌아왔고요. 도어에서 시작된 수평으로 길게 이어진 캐릭터 라인이 tail lamp까지 이어지면서 기존보다 커 보이고요. 여기에 door catch 위쪽을 지나가기 때문에 대형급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커졌을까요? 전장은 4778mm고요. 전폭은 2123, 사이드 미러를 포함한 크기로 예상되고요. 전고는 1715, 축거는 2870입니다. 기존 체로키의 크기로 봤을 때 중형 SUV보다 좀 작았기 때문에 아쉬웠는데요. 이제야 제대로 커졌습니다. 이 정도라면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확실히 크고요. 거의 기아 소렌토 정도의 크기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실내 공간을 가늠하는 축거는 소렌토가 2815인데요. 2870이기 때문에 체로키의 상품성이 기존보다 한층 더 좋아졌습니다. 블랙 색상의 roof를 뒤로 길게 뺐고요. C필러의 폭을 키우면서 자연스럽게 D필러까지 연결되는 디자인은 확실히 큰 차량처럼 보입니다. 진작부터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 정도라면 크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국내 소비자의 눈길도 사로잡을 수 있겠네요. 손잡이의 디자인도 새롭게 달라졌고요. 톱니바퀴와 같은 강렬한 디자인의 휠 디자인도 거친 오프로드와 잘 조화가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확실히 멋집니다. 기존 체로키와는 비교하기 힘들 것 같고요. 상위 차량인 그랜드 체로키나 왜고니아와 비교해도 될 정도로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모난 tail lamp의 디자인은 살짝 싼타페가 생각이 나긴 하지만 싼타페 차량은 지금 봐도 볼 때마다 여전히 아쉬움이 크죠. 빠르게 facelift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 체로키만큼 달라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신형 체로키의 디자인은 견고해 보이고요. 지프의 이런 디자인을 원했는데요. 이 정도라면 좋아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실내도 보시죠. 잠시만요. 신차 구입할 때 연못구름 웰카 한번 이용해보세요. 구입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아보시고요. 가장 좋은 조건과 한번 비교해보세요. 생색내기 사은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업계 최고의 썬팅 필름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이것만 챙기셔도 다른 조건보다는 월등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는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이게 지프가 만든 중형 SUV 체로키가 맞나요? 마치 왜고니아의 실내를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기존 미국산만의 투박함을 완전히 제거했습니다. 계기판은 10인치 사이즈, 인포테인먼트는 12인치로 이 정도면 충분하죠. 자주 사용하는 기아 콘솔 쪽은 반짝이는 크리스탈 소재로 고급감을 대폭 높였고요. 조작 버튼의 마감 소재까지 지프도 많이 고민했네요. 신선한 패턴의 시트 디자인과 실내 전반적인 감성 수준은 기존 체로키와는 감히 비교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심장, powertrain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신형 체로키를 다시 봐야 되는 이유는 바로 full hybrid powertrain이 지프 최초로 적용되었습니다. 1.6L 4기통 엔진에 2개 전기모터와 결합된 가솔린 기반의 하이브리드고요. 복합연비는 15.7km입니다. 이 정도면 국내에서 잘 나가는 싼타페나 쏘렌토와 충분히 경쟁할 수 있겠죠. 특히 지프는 오프로드만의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엄청난 발전을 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성능은 210마력에 31.7kg 포스미터를 발휘하고요. 3.5톤의 견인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4인 위주의 패밀리가 이용하기에 딱 맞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캠핑을 포함해서 레저 활동을 자주 한다면 정통 오프로드 지프의 명성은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신형 체로키는 올해 하반기에 미국 시장에 먼저 출시가 되고요. 이후 국내 출시 소식이 확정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출시 소식이 들린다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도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고 싶다면 채널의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